그래서 팔월 이십칠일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에서 여러분이 신경 쓸 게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랙입니다. 오늘은 유동성 축소냐 확대냐, 다가올 잭슨홀 미팅을 주목하자. 그의 한마디에 달러, 금, 주식 모두 춤춘다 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시작해보겠습니다. 미국의 중앙은행인 연준은 에프오엠씨라는 연준 회의를 통해서 통화 정책을 결정합니다. 이 자리에서 금리를 올릴지 내릴지, 양적 완화를 할지 양적 축소를 할지 이런 것들을 결정하게 됩니다. 연준 회의는 주로 사십오 일에 한 번씩 열리게 되죠. 그래서 이러한 연준 회의를 통해서 이천십구 년도에는 세 차례 보험적인 금리 인하를 단행했고, 최근 코로나 위기가 터졌을 때에는 연준은 제로금리인 영 퍼센트로 금리를 쫙 내렸습니다. 또한 그들은 연준 회의를 통해서 무제한 양적 완화를 발표했습니다. 양적 완화란 연준이 돈을 찍어서 은행이 가지고 있는 혹은 시중에 돌아다니는 채권을 매입하는 행동인데요. 그로 인해서 연준의 자산은 사조 달러에서 칠조 달러까지 부쩍 늘어났습니다. 몇 달 만에 삼조 달러가 증가한 셈인데요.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한국의 일 년 지디피가 이천조 미만이라 합니다. 몇 달 동안 연준이 찍어낸 돈보다는 조금 적습니다. 연준은 삼조 달러를 찍어냈잖아요. 삼조 달러면 대략 한국 돈으로 삼천조가 넘어가네요. 하여간 연준은 어마어마한 돈을 단기간에 찍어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 투자 자산이 과열되고 있습니다. 미국에 있는 부동산, 주식 모두 다 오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오르던 연준의 자산은 유월 들어서 조금씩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의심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라? 연준 너네 돈 무한대로 찍어낸다며 왜 지금 와서 왜 돈을 다시 줄이고 있는 거냐? 너네 다시 유동성 회수하는 거냐? 이제 돈 그만 찍고 시중에 있는 돈을 빨아들이는 거냐? 사람들은 이렇게 유동성 축소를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과거에도 이런 경험을 했기 때문이죠. 이것은 이천십팔 년이 아닌 이천팔 년도 십 년 전 경제위기 때 파란색 연준의 자산과 검은색 다우지수 차트를 비교한 것입니다. 연준이 경제위기 때 엄청난 규모로 돈을 뿌리면서 연준의 자산이 이렇게 딱 증가했습니다. 그러자 주가 하락이 어느 정도 멈췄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주가 하락이 멈추자 연준은 갑자기 유동성을 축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하락을 멈췄던 주가가 다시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다우지수는 신저가, 새로운 저가를 경신하고 연준이 다시 유동성을 공급하자 주가도 이에 맞춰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기업의 실적, 대외 환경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연준의 유동성 공급, 이건 역시 엄청 중요한 요소입니다. 어디에요? 주가 상승이에요. 여러분은 주식에 관심이 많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은 항상 연준이 유동성을 공급하는지 축소하는지 이것을 꼭 체크해야 됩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로 돌아오면 사람들은 지금 연준의 유동성 축소를 계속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준은 유월 에프오엠씨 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금리 인상은 고려하고 있지 않다. 심지어 금리 인상을 생각하는 것조차 고려하고 있지 않다. 엄청난 말입니다. 금리 인상을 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하지만 팬데믹 때에는 무제한으로 돈을 풀었었는데 이제는 무제한까진 아니고 매월 국채 팔백억 달러, 모기지 증권 사백억 달러, 토탈 천이백억 달러 규모의 돈만 풀게 라고 말을 했습니다. 유동성 축소까진 아니지만 유동성 공급에서 살짝 뒤로 물러난 셈이죠. 그리고 유월달 에프오엠씨에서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는 와이씨씨나 마이너스 금리 같은 추가적인 통화 정책에 대해서는 선을 딱 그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조금 실망했습니다. 원래 사람의 심리가 그래요. 지금까지 무한대로 먹을 걸 많이 먹었는데 이제 와서 한 달에 천이백억 달러 이 정도로 선을 딱 그어주면은 이것도 많은데 뭔가 덜 먹은 것 같고 더 먹고 싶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계속해서 연준에게 추가적인 통화 정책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칠월 말에 연준회의가 또 열렸습니다. 그리고 칠월달 연준회의에 대한 결과, 즉 연준회의 의사록이 팔월 이십일 새벽에 공개됐는데요. 이때 사람들은 또 연준에게 실망했습니다. 연준은 이때에도 마이너스 금리에 대한 언급을 하지 않았고 와이씨씨 같은 추가적인 부양 조치에 대해서도 부정적인 견해를 밝혔습니다. 계속해서 사람들은 연준에게 실망만 하고 있습니다. 연준이 시중에 돈을 계속 풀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달러는 계속 하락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금, 골드는 상승하겠죠. 그런데 이렇게 미국의 기축통화인 달러의 가치가 급격하게 하락하는 것을 연준은 원치 않습니다. 자기 나라 화폐의 가치가 이렇게 떨어지는 것을 누가 좋아할까요? 연준은 어쩔 수 없이 화폐 가치 하락을 시킬 수밖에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과도한 화폐 가치 하락은 원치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연준은 어떻게 해서든지 이러한 달러 가치 하락의 속도 조절을 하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무제한으로 돈을 공급하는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줄여가면서 나 너한테 다 줄 수 없어. 그냥 이것만 먹고 참아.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사람들을 계속 테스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연준의 정책은 어느 정도 성공을 했습니다. 최근 들어 달러 인덱스가 구십이를 찍더니 다시 반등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는 이것을 계속 일시적인 반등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지만요. 어쨌든 이 반등이 일시적이든 추세적이든 반등에 어느 정도 성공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즉 달러 인덱스 하락에 어느 정도 브레이크가 걸렸다는 것이죠. 달러 상승 하락에 미치는 영향은 매우 많습니다만 유동성 측면에서만 정리드리면 이와 같습니다. 시중에 유동성이 축소될 것 같다. 즉 달러 공급이 줄어들 것 같다. 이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면은 달러 인덱스는 상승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연준이 계속 돈을 뿌려줄 것 같다, 달러 공급이 지속될 것 같다, 이런 분위기가 형성되면 달러의 가치는 하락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유동성 공급을 이유로 달러는 계속해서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이렇게 공급해오던 유동성이 앞으로는 더 공급되지 않을 수 있어, 이런 우려감에 달러가 상승했던 것이죠. 이거 제가 많이 언급드렸던 차트를 다시 한번 가져왔습니다. 여기에서 오렌지색이 미국 나스닥 지수이고 파란색이 달러 인덱스입니다. 왼쪽 네모 박스를 볼게요. 유월 연준회의 때 연준은 와이씨씨나 마이너스 금리에 대해서 선을 딱 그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달러 인덱스가 조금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이에 실망한 사람들은 미국 주식을 팔아치웠죠. 그래서 여기 잘 보시면 나스닥 지수가 조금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때 당시 나스닥 지수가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이 정도 하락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최근 보세요. 최근에는 연준이 실망적인 발언을 계속해도 사람들은 이에 굴하지 않고 있습니다. 달러가 반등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 주식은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네요. 사람들은 연준의 유동성 확대를 당연하게 생각한다. 미국 시각으로 이십칠 일 파월 연준 의장은 잭슨홀 미팅에서 통화정책 방향에 대해서 언급하게 됩니다. 투자자들은 잭슨홀 회의에서 파월 연준 의장이 무언가 유동성 확대에 대한 발언을 해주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이고요. 잭슨홀 미팅에 대한 보고서를 하나 공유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한국투자증권에서 좋은 보고서가 나왔네요. 미국 현지 시각으로 이십칠, 이십팔 일에 예정되어 있는 잭슨홀 미팅에서 제롬 파월 의장이 연준의 통화정책 목표 및 전략에 대해 어떻게 언급할지에 시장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잭슨홀 미팅에서는 통화정책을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이 자리에서는 앞으로 통화정책을 어떻게 할 것이다, 이러한 전략에 대해서 공유하는 자리입니다. 여기에서 발표된 전략이 구월 중순 에프오엠씨에서 적용이 되겠죠. 그래서 사람들은 잭슨홀 미팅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잭슨홀 미팅에서 와이씨씨에 대한 긍정적인 내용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굳이 와이씨씨를 쓰지 않더라도 장기물 매입 비중을 늘리는 방식으로 금리를 안정시킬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와이씨씨를 굳이 하지 않더라도 연준에서 그냥 돈을 더 많이 풀겠다, 그래서 우리가 채권을 더 사줘서 이러한 채권 금리를 다시 끄집어 내리겠다, 이런 말만 해도 아직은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와이씨씨와 양적 완화의 차이는 뭐냐면 와이씨씨는 금리 상단을 정해주는 것입니다. 와이씨씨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연준에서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채권 금리 영 점 칠 퍼센트 아래로 유지해줄게. 정부 너네는 채권 마음대로 풀어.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정부에서 채권을 아무리 발행을 하더라도 연준이 그걸 다 사주는 것입니다. 언제까지요? 채권 금리가 영 점 칠 퍼센트 아래로 떨어질 때까지요.
이렇게 되면 사람들은 앞으로 금리 상승에 대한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연준에서 말해줬잖아요. 영 점 칠 퍼센트 이상은 더 이상 올리지 않겠다고요. 하지만 양적 완화 규모를 늘리면서 장기물 매입 비중을 늘리는 것은 forward guidance는 아니죠. 그냥 채권 금리가 올라가면 우리가 이거 더 많이 사줄게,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입니다. 와이씨씨와는 조금 뉘앙스가 다르죠. 조금 약합니다. 양적 완화 규모를 확대하는 정책으로는 언제든지 과거처럼 채권 금리가 이렇게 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에서는 약간 불안한 것은 사실이고요. 그래서 와이씨씨보다는 forward guidance를 어떤 기준으로 제시할지가 주된 내용으로 다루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아마도 연준에서 평균 인플레이션 목표제를 검토하고 있다, 이런 발언을 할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이 보고서에서도 그렇게 말하고 있고요. 그게 뭐냐면 연준은 항상 물가 상승률을 기준으로 기준금리를 정해왔습니다. 물가 상승률이 이 퍼센트만 넘어가면은 연준은 기준금리를 항상 인상했습니다. 그리고 물가 상승률이 이 퍼센트 아래 있으면 연준은 금리를 내렸고요. 지금 물가 상승률이 일 퍼센트에서 스물스물 올라올 기미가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 경제 지표도 좋고 채권 금리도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되면 물가 상승률이 올라갈 가능성이 큽니다. 그럼 사람들은 걱정하는 겁니다. 어라? 지금 물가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이거 연준에서 금리 인상하는 거 아니야? 이대로 있다가는 물가 상승률이 조만간 이 퍼센트가 될 텐데 연준에서 기준금리 올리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연준에서 이런 말을 딱 해주는 거죠. 아니야, 이 퍼센트가 돼도 금리를 올리지 않을게. 우리는 이 퍼센트가 딱 되면은 기준금리를 올리는 게 아니라 평균 인플레이션 목표제를 적용할 거야. 예를 들어 이천십이 년부터 지금까지 십 년 동안 평균 물가가 이 퍼센트가 넘어가면 그때 금리를 올릴 거야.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즉 기간을 정해두는 거죠. 이 기간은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냥 예를 들어본 것입니다. 아니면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지금까지는 금리 인상 타겟이 이 퍼센트였는데 이것을 이 점 오 퍼센트로 올릴 수 있습니다. 지금 물가 상승률이 일 퍼센트인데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가는 것보다 일 퍼센트에서 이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게 어렵습니다. 즉 사람들로 하여금 금리 인상에 대한 두려움을 조금 완화시켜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주가는 더욱더 오를 가능성이 크겠죠. 그런데 지금 투자자들은 이러한 연준의 정책을 미리 예상하고 다 정해놨습니다. 자기들끼리 다 정해놨습니다. 이런 것을 예상하고 지금 다들 채권 팔고 주식만 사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월 이십칠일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에서 여러분이 신경 쓸 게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내용을 파월 연준 의장이 당연하게 꼭 해줘야 됩니다. 만약에 파월 연준 의장이 약간의 유동성 축소를 언급했다, 이런 뉘앙스만 보이면 바로 주가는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저는 파월 연준 의장이 사람들이 기대를 충족시켜 줄 거라 믿고 있습니다. 아니요, 그냥 기도하고 있습니다. 제가 신이 아니니까 그의 속마음을 알 수가 없기 때문이죠. 어쨌든 간밤에 달러가 하락하고 금이 오르고 미국 주식이 매우 많이 올랐습니다.
이것은 다가올 잭슨홀 회의에서 파월 연준장이 제가 언급한 대로 이렇게 다 얘기해 줄 거다. 미리 떡을 다 먹어버린 건데요. 그래서 잭슨홀 회의가 더더욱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그의 말에 주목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